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정말 완전히 죽도 밥도 안 될 것 뻔한데 무려 공사비가 칠십 퍼센트를 올리기로 한다면? 기존 공사비가 책정된 상황에서 이 정도까지 공사비를 올리는 건 거의 뭐 멘탈 붕괴에 빠지게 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죠. 앞으로 정말 주거는 말 그대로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을 통해서 그냥 사는데 지장 없이 주변 인프라 구축을 해서 편안하게 사는 것으로 만족하는 그런 분위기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렇게 일단 땅을 파고 건물을 새롭게 짓기만 하면 십억, 이십억씩 뚝뚝 차익이 떨어지는 도깨비 방망이로서의 모습은 그냥 완전히 사라지게 된 건데, 바로 서울의 재건축 얘기입니다. 서울 재건축은 한창 잘 나갈 때는 조합원 피가 거의 뭐 은행에 묻어둔 골드바와 같은 역할을 해서 가뜩이나 입지가 좋은 곳은 그대로 가치 상승이 수직으로 올라가는 스페이스 로켓이 되는 건데, 이런 이유로 가치 상승의 출발 전이었던 관리처분 인가일부터 조합원 입주권 양도일까지 기간만 잘 버티면 아주 대단히 반짝거리는 입주권으로서의 가치는 거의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을 정도의 가격 질주 본능을 가졌었는데, 이제는 이런 시대와는 say goodbye, 再见, さよなら가 된 겁니다. 분담금 문제가 수면 위로 본격적으로 떠오르면서 이제 웬만한 서울 재건축 단지는 조합원 개인이 내야 하는 분담금이 적게는 오억에서 많게는 십이억까지 그 수위가 미친 듯이 올라와서 이거 뭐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지금 서울 핵심 입지의 재건축 단지들 중에는 조합원들이 딱지를 빨리 팔고 나가려는 움직임이 거세지고 있어서 올림픽 선수 기자촌 같은 경우는 뭐 서울 집값이 꿈틀거린다 해도 오히려 역으로 엄청난 하락세를 계속 보이고 있죠. 이 와중에 강남구 청담동에서 재건축 사업하는 청담 르엘, 청담 삼익아파트 재건축 단지는 오늘 완전히 뭐 뒤통수를 제대로 맞게 됐는데, 초반에 말씀드린 공사비 인상이 발목을 잡아서 칠십 퍼센트 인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 다시 말해서 공사비를 뭐 전격적으로 칠십 퍼센트가량 올리게 되는 건데, 이 자체가 바로 갈등의 불씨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당연히 조합원들은 뭐 눈탱이가 밤탱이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시공사와 조합원 간의 자금 문제 놓고 다투는 건 이게 공사기간이 뒤로 밀리는 건 둘째치고 비용이 계속해서 늘어나기 때문에 결국 조합이 백기를 들 수밖에 없는 형국으로 가는 건데, 바로 롯데건설이 이날 청담 삼익아파트 재건축 사업장에 현수막 크게 붙이고 오늘 날짜로 공사를 전격 중단한다는 공지와 함께 거의 둘 간의 줄다리기는 기약 없는 국면으로 빠지게 됐습니다.
롯데건설 측은 사업비 사천팔백억 정도를 투입을 했는데 이 중에 마감재 변경에 따른 공기연장, 도급공사비 정산 등등등 도급계약상 의무를 조합이 이행하지 않아서 한마디로 지난번 대조 일 구역에서 현대건설이 공사대금을 한 푼도 수령하지 못한 것과 거의 뭐 비슷한 케이스죠. 결국 공사가 전격적으로 오늘 십칠 일부로 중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어찌 보면 뭐 롯데건설의 폭탄 선언인데 정말 올게 오고야 마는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거죠. 이게 지금 거의 끝나지 않을 치킨 게임이 될 수밖에 없는 건 이천십칠 년 당시에 청담 삼익은 롯데건설과 공사비 삼천칠백억 계약 맺었다가 지난해 오월에는 원가 상승분 반영해서 오십팔 퍼센트 인상된 오천구백억으로 공사비가 껑충 뛰었다가 이번에 다시 조합이 부담해야 할 것으로 알려진 오염 제거, 폐기물 처리, 비용까지 뭐 엎친 데 덮친 격, 결국에는 총사업비가 육천삼백억으로 불어나 버렸습니다. 전체 칠십 퍼센트 이르는 공사비 증액. 이렇게 되면 공사비 자체가 완전히 뭐 급등을 하게 된 건데 당연히 이걸 방조한 조합 임원들 사이에 내분 일어나게 돼 있죠. 그리고 이걸 뭐 스무스하게 조절하지 못한 조합장까지 뭐 해임되면서 완전히 청담 르엘은 재건축의 미아가 될 상황에 처해져 버렸습니다. 당초 오월 분양이었는데 이건 뭐 거의 꿈도 못 꾸게 됐고, 일단 공사비 칠십 퍼센트 인상안을 받아들여도 공기 연장, 그러니까 공사하는 기간이 늘어난다는 얘기죠. 조합 입장에서도 이게 부담 백 배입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분담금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합의 되게 어려울 것으로 보여요. 일례로 조합원들 입장에서 뭐 눈에 밟히는 게 마감재 가격인데 유상 옵션 가격이 일억까지 뭐 치고 올라오니까 입이 다물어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서울 재건축은 거의 물 먹는 하마가 아니라 돈 먹는 하마예요. 돈 먹는 하마. 또 조합의 사업 수익이 거의 뭐 분양을 해도 적자로 돌아설 정도로 후달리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서울 재건축은 원가 상승비라는 발목에 붙잡혀 있어서 쉽게 해결되지 못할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밀리고 또 밀리게 되면 결국 분담금 폭탄으로 돌아오게 될 거고, 시간만 잡아먹고 돈은 돈대로 들어가게 되는 악순환, 얽힌 실타래를 풀어내기는 거의 불가능해 보이죠. 결국 서울 재건축 단지들 대부분이 이런 문제에 봉착해 있어서 재건축을 기본적으로 엄두도 못 내서 하지 못하게 된다면 그냥 슬럼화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어떻게 천문학적인 비용을 쏟아가면서 배보다 배꼽이 큰 공사를 감행할 그런 담력이 생기겠습니까? 앞으로 서울 아파트 자체의 운명도 집값 자체가 지금 펌프질하는 게 한계에 도달하게 되면 영락없이 다시 꼬꾸라질 것은 눈에 봐도 뻔한데, 결국 마천루 같은 극강의 층수를 자랑하면서 뻗어나갈 미래 아파트의 청사진은 그대로 낙후된 슬럼화만 더욱 가중되는, 뭐 완전 비용 때문에 전혀 해법이 없어져 버리게 되는 애물단지가 되고 말 가능성 높다는 얘기죠.
이렇게 재건축 비용이 급속도로 천문학적으로 늘어난 건 유례가 없었던 일입니다. 이게 일정한 공급의 역할도 해주면서 분상제 적용 때는 반값 아파트라는 매력적인 명패도 달고 있었는데 뭐 주변 시세가 워낙 오른 반면에 분상제 명패 당시에 달고 있었으니까 당연히 청약자들이 청약통장 갈고 갈아서 들어가려 했던 곳이었는데 이제 이렇게 시장 자체의 움직임을 존중한다 하면서 더욱 시장의 개입 자금을 인위적으로 풀어버리고 수요를 인위적으로 불리는, 그래서 나락으로 갈 수 있는 집값을 겨우 한 손으로 붙잡고 있는 상황. 결국 손에서 힘이 솔솔 빠지면 그냥 아래로 추락할 수밖에 없는 건데 분상제가 사라진 재건축은 더 이상 의미가 없을 뿐만 아니라 건설사들이 기본적으로 원가 공개 꺼려하는 상황에서 원가 상승분이 어느 정도 궤적에서 움직이는지 전혀 가늠이 안 되는 상황에선 재건축은 일방적으로 건설사에게만 유리한 업황이 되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서울 재건축은 지금 상황에서 볼 때 그냥 폭망이라고 전망할 수밖에 없어요. 일단 건물을 그렇게 비싼 땅에 짓기가 비용적으로 마진 문제에서 뭐 건설사가 죽는 소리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 시간이 지체되면서 비용은 폭증하게 되고, 게다가 조합은 이거 맞춰주다가 목에 뭐 뭔가 걸린 느낌이 나니까 스탑하게 되는 거고, 그러다가 공사가 전격 중단, 조합원들은 늘어나는 분담금 그대로 떠안게 될 거고, 어찌어찌 공사를 다해서 분양을 해도 그동안 눌러놓은 폭탄 같은 비용들 죄다 수분양자에게 돌아가는 아주 명확한 수학 공식 같은 플러스 마이너스 값이 나오는데, 이런 전조현상이 바로 서울 분양가가 주변 시세보다 높게 나오는 키높이 구두를 신게 되는 결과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라는 얘기죠. 심각한 건 이런 현상이 청담 르엘처럼 시공을 맡은 롯데건설이 전격 공사 중단을 선언하는 것처럼 이후 재건축 시장은 거의 뭐 엄청난 혼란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해법이 없는 아비규환의 대현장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가지고 그러면 재건축 물량이 없으니까 공급이 줄 거고 집값은 올라가겠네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아니, 사람들이 집을 살 때 신축을 주로 삽니까? 아니면 구축을 주로 많이 삽니까? 대부분 구축을 사죠. 신축은 다 분양시장에서 나오니까 통장 들고 진입하려는 거고, 가뜩이나 고금리 빗장이 풀리지 않는 상황에서 누가 안드로메다 가지 않는 이상 신축 쪽을 들여다보려 하겠습니까? 대부분이 그러다가 호갱 멱살 잡힐 거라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축 진입 타이밍을 보고 있는 건데 난데없이 신축 물량 부족으로 집값이 올라? 아니, 지금 서울 매물만 해도 팔만 채가 훨씬 넘게 나옵니다. 이거 다 누가 소화해 줄 건데? 누가 사줄 사람이 있어야 매물량이 줄어들 수 있는 건데, 구축 시장에서도 매물 적체량이 전혀 줄어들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그리고 솔직히 이번 거래량이 소폭 증가하는 추세도 신축 분양시장으로 입성한 젊은 세대 별로 없어요. 대부분 노도강 구축을 건드린 거지. 그래도 매물은 미어 터지도록 계속해서 쏟아질 예정입니다.
부자 감세라고 불리는 종부세 폐지가 오히려 전월세 가격 세입자에게 전가시키지 않을 거라 얘기하는데, 아니 도리어 지금 다주택자들이 집을 하나둘 지방것부터 정리하는 수순인데 이렇게 되면 집값이 던지는 가격으로도 나올 수 있는 게 종부세 때문에 매년 세금을 물어야 하는 것도 부담이고 이래저래 고민 중일 건데 종부세 덜컥 폐지 수순으로 가게 되면 던지려 해도 잠깐 고려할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 집값이 아래로 더 떨어질 수 있는 이 자정작용이 또 하나의 허들을 만나는 건데, 이거 다시 종부세 폐지로 인해서 집값이 마지막 손에서 빠져나가려는 추락하는 찰나의 순간을 보존하려는, 그냥 또 호흡기 하나 달아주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이렇게 해도 워낙 지금 집값 하방 압력이 뭐 우주 역대급으로 강하게 내리누르고 있어서 그냥 이런저런 세제 개편이나 대출 물량 풀어도 약발이 다 끝나가는 시점에선 사정없이 내리꽂히는 일만 남은 건데, 당장 재건축 시장의 비용 증가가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거 보십시오. 이렇게 뭔가 건설사 배려해줬던 원가 수용분이 결국 재건축 현장에선 어마무시한 비용 증가로 왜곡이 되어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엔 최종적인 그 전가의 그 모든 비용을 떠안는 사람들은 대출 이빠이 땡겨온 수분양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중국이 부동산 개박살나면서 벌어지는 현상이 지금 한국 부동산 상황하고 똑같이 가고 있는데 신축은 완전히 손절에 들어가 버렸습니다. 대신 구축 시장에서의 거래량이 베이징에서는 거의 칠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하고 있는 추세. 최근에 헝다, 비구이위안, 완커 등등 뭐 대형 부동산 기업들이 자금난에 시달리면서 신규 개발 아파트, 그러니까 신축 아파트는 워낙 리스크가 크다 보니까 비용도 구축보다 훨씬 비싼 편이고, 구축은 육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신축은 일 퍼센트 정도 빠지는 것으로 그쳤어요. 당연히 수요가 구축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는 건데, 지금 노도강 거래가 서울 거래의 전부라고 말해도 될 만큼 구축 시장으로 신생아 대출금을 손에 쥔 수요들이 진입을 한 것도 이와 똑같은 양상이라는 얘기죠. 그러니 서울 재건축 아파트 분양이 눈에 들어올 리 없지. 분담금이 폭발하면 당연히 이후에 분양금도 대폭발하게 될 건데, 굳이 뭐 이렇게 금리가 요지부동 고공행진하고 있는 상황에선 신축 분양 생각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렇게 서서히 중국의 케이스처럼 구축으로 몰려가는 수요가 신축 쪽 목을 서서히 조이는 양상이 될 거고, 피에프 구조로 자금이 완전히 더 이상 떠받쳐줄 서포트가 사라지게 되면서 신축 분양 시장은 계속해서 오르는 가격과 함께 부실 역시도 똑같이 동조화되는 모습 보이면서 자금 경색 터져나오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 굳이 리스크 감추고 신축으로 들어갈 이유가 완전히 차단이 되는 건데, 최근에 입주권 가격이 급등한다는 어찌 보면 자뻑에 가까운 둔촌주공 유월 거래가 단 한 건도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다. 오월 거래는 아홉 건으로 늘어났지만, 아니 만 이천 세대나 되는 곳에서 딸랑 아홉 건 거래가 말이 됩니까? 그리고 지금 입주권 거래 가격이 수직으로 오른다 하지만 이십일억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지금 살짝 이십억대로 이미 내려와 있어요.
강동구 물량이 이번 달부터 풀리면서 강동구 전세가도 뒤로 밀리고 있으면서 둔촌주공 입주권 거래 가격도 영향을 고스란히 받고 있죠. 전월세가 거의 오천 건에 육박하고 매매 물건도 천 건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아니, 입주권이 수직으로 오르면 물량 다 빼야지. 여전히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다는 건 향후 강동구 아파트, 특히 둔촌주공도 그리 썩 장밋빛 전망을 그리지 못할 게 뻔하기 때문이죠. 강동구 매매가 역시 하락 추세. 한 달 거래 동선 봐도 오억 이상 떨어지는 곳들 많고요. 그리고 전세가 역시도 일주일 단위로 끊어봐도 엄청난 하락세, 칠억 이상 뭐 떨어진 곳도 있고, 대체로 일주일 단위여도 사억 이상이 하락하고 있는 분위기. 이렇게 서울 정비사업단지가 마냥 수직적인 궤적으로 올라간다는 전망이 얼마나 하반기까지 버틸 수 있을지, 이건 십일월, 십이월에 가서 그 지표를 딱 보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무튼 두 눈 부릅뜨고 바라봐야 할 시기인 것만은 분명해 보이네요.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정말 이대로 가다간 그냥 랜드마크 대장단지라 불렸던 곳들 슬럼화가 될 위기도 맞을 수도 있고, 건설사들의 폭탄 선언이 얼마나 지금 비용 증가면에서 위기를 느끼게 하는 부분인지, 앞으로 펼쳐질 부동산 지형도는 정말 해법이 없을 만큼 엄청난 변화의 선상에 놓이게 될 것 같네요. 잘 지켜보시면서 골든타임 잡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